저희 MBC충북은 지난 이천십팔 년 케이티가 대리점에 마땅히 줘야 할 수수료를 상당 부분 누락했다고 집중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 년여 만에 나온 공정위 조사 결과 케이티가 전국 대리점에 미지급한 수수료는 무려 이백칠십억 원이 넘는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하지만 처분은 경고에 그쳤습니다. 대리점 업주들은 실제 미지급된 수수료는 이보다 더 많고 또 개선된 것도 없다며 공정위에 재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미애 기자의 보도입니다.
케이티 이동통신 대리점은 오 년간 가입 고객이 낸 월 수납액 가운데 본사가 정한 일정 비율을 관리 수수료로 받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팔 년경 당시 고객의 납부요금 육 점 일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관리 수수료가 몇 년간 갑자기 확 줄었다고 호소한 대리점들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정산 수수료액이 조금씩 조금씩 편차가 지기 시작해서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추출해 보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줄더라고요. 많이 차이 날 때는 삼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나고요.
이들 가운데 대리점 두 곳이 오 년 가까이 십일억여 원을 못 받았다며 공정거래위에 신고를 했고 이 년여 만에 의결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해를 본 곳은 이 두 곳뿐이 아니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이천십사 년 삼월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까지 케이티가 전국 칠천여 개 대리점 중 이천육백여 개 대리점에 대해 이백칠십오억 원 넘게 관리 수수료를 지급하지 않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공정위는 의결서에서 케이티에 대해 신고인들이 이천십칠 년부터 문제를 제기했는데도 공정위 신고가 되고 육 개월이 지난 뒤까지도 문제가 없다고 답변해왔다며 꼬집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처분은 추후 유사한 법 위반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을 경주할 것을 엄중하게 촉구한다며 경고에 그쳤습니다. 주된 이유는 케이티의 의도와 목적이 명확하다고 보기 어렵고 자발적인 전수조사로 폐업 등의 경우를 빼고는 정산한 데다 대리점의 고객 수납금액 산정을 비공개했던 시스템도 자진 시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업주들은 솜방망이식 처분이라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공정위에 신고했던 한 업주는 실제 받아야 할 미지급액분의 불과 칠 퍼센트 정도만 받은 데다 말만 시정이지 여전히 대리점은 가입 일 년이 지난 고객의 가입 상품과 수납액 산정 내역을 알 수 없다며 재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에서 재정산해 준 게 두 개 항목밖에 안 되고 시스템도 개선했다고 하는데 정보 검색 기능을 원천 차단했기 때문에 계약을 한 건데 케이티의 주장만 일방적으로 수용한 불공정 조사가 됐다라고.
이에 대해 공정위는 미지급액 산정은 이론이 없는 확실한 부분을 토대로 했다며 계약서 해석상 다툼이 있는 부분은 민사소송을 통한 법적 판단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일부 대리점에 일 년 육 개월간의 문제 제기에도 문제 없다던 케이티. 결국 공정위 조사 과정에서 인정한 미지급액만 이백칠십오억 원이 넘습니다. 과연 단순 전산 오류였다는 말로 경고로 넘어갈 수 있는 사안인지 대리점 업주들은 묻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